트리플 유튜버 주은숙입니다. 지금 시각은 아침 7시 50분이에요. 눈 뜨자마자 이 아이가 쉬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들고 나왔어요. 제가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개에 대해서 지금 몇 번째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개를 키운다는 거는 사람들이 돈에 대한 비용만 생각하는데 이 시간에 대한 비용이 어마어마하다고요. 개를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소비하는 순간 덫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개를 키운다는 결정을 하기 전에 내가 정말 개를 키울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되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 삶의 우선순위가 과연 개가 맞는지, 이런 부분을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희 동네에 가면 청년들이 되게 많이 살아요. 근데 여기는 다행히 대학가라 그런지 개를 키우는 청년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전에 제가 살았던 그 청년들이 많이 사는 도심단지의 오피스텔에 가보면 그 청년들 삶의 우선순위가 아닌데 개를 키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그 청년들이 개에서 얻는 위로, 개에서 얻는 어떤 뭐가 됐든 간에 좋은 감정도 있겠지만 좋은 감정이 인생을 바꾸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눈앞에 단기적인 어떤 이익이라든지 단기적인 어떤 이런 혜택을 우리가 쫓다 보면 장기적인 관점으로 인생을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라는 것이 주는 기쁨도 있지만 사실 이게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어요.